<laughs>
오른쪽으로 밀었습니다. 활활 날아갑니다. 우익수 뒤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박동원 8경기 연속 안타를 홈런으로 장식합니다.
자, 계속해서 변화구 승부를 이어가던 앤더슨 선수였는데, 자, 이제 조금 전에 던진 공은 포심 패스트볼로 보이거든요.
예.
자, 이 공을 박동원 선수가 또 놓치지 않고 담장 너머로 보냅니다.
박동원의 시즌 19호 스코어 3대0 LG 트윈스. <laughs> 뭐라고 한 건가요?
뭐라고 했는데, 예, 저도 지금 정확하게
<laughs> 예, 제대로 못 들었습니다.
네.
정말 지독하네요라는 소리까지 했습니다. 자, 박동원의 홈런 스윙. 비거리 105m, 타구 속도 145km, 발사각은 28도였습니다. 변화구를 섞어 던지고 있습니다. 밀어내면서 왼쪽 안타! 이제 잡고 홍창기 한 베이스 더 1루 볼 놓칩니다. 2루에서 세이프. 포구가 안 됐습니다. 네, 오늘 초반부터 사실 SSG 랜더스의 수비가 흔들리면서 이숭용 감독이 좀 안타까운 모습 표정을 지었었는데,
자, 앤더슨 선수의 커브 바깥쪽에서 돌아 들어오는 거를 그대로 다시 되돌려주는 좋은 스윙을 했고, 에레디아 선수가 또 워낙 수비 능력도 좋고 또 특히나 송구 능력이 좋은 선수.
예, LG 트윈스 역사와 함께하고 있고 1루수 뚫어냅니다.
네. 야. <laughs>
오른쪽 빼냈고 2루 주자 3루 돌아서 홈으로 1루 주자는 3루까지 세이프. 오스틴의 올 시즌 130타점 스코어 4대0 LG 트윈스.
자, 지금은 뭐 스윙을 타격을 하려고 가져간 스윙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의 멈추려고 하는 스윙인데 그게 또 우측으로 안타가 되면서, 자, 또 99년 이병규 타자 이후에 LG 트윈스 두 번째 300루타가 됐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1루 쪽을 꿰뚫고 지나가면서 오스틴의 올 시즌 130번째 타점으로 연결됐습니다.
자, 거기에 신민재 선수는 지금 라인 드라이브이기 때문에 1루 쪽으로 백을 했다가 다시 가면서도 또 3루까지 가는 베이스 러닝을 보여줍니다.
예, 끌어당기면서 1, 2간을 활짝 열었습니다. 3루 주자 2루 주자 홈으로 나란히 들어옵니다. 2타점 적시타 오지환. 스코어 6대0 달아나는 LG 트윈스.
자, 앤더슨 선수는 슬라이더, 커터, 뭐 커브 사실 움직임이 다 괜찮은데 이 체인지업이 사실 효과적이지 못해요.
예.
자, 오지환 선수도 이게 타이밍이 조금은 빼앗겼지만 그래도 좋은 컨택이 되면서 2타점 적시타를 만들어냅니다.
시즌 94안타 그리고 59타점.